안녕하세요, 토르대장입니다. 어, 오늘부터 드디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연초부터 그 유튜브를 이제 촬영하고 블로그로만 하던 리뷰를 하려고 했지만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어, 뭐 대회 참가라든지 운동을 하는 거라든지 그리고 뭐 수업을 하는 거라든지 너무 바빠서 시작을 못했었다가 이번에 저희 친구 다찌의 도움으로 유튜브를 시작해보려 합니다. 자, 지금부터 토르대장의 내 맘대로 크로스핏 장비 리뷰 시작합니다. 오늘은 요즘 가장 핫한 운동화 중에 하나인 Rad One 트레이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어, 자, 바로 이 신발이고요. 어, 영롱하지 않습니까? 어, 여기 있는 곡선들과 이 소재들, 어, 니트 소재와 가죽 소재, 그리고 생고무, 창, 이 소재들의 조화로 어, 이쁜 걸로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거의 최고인 것 같거든요. 어, 호불호가 있을 수 있지만은 크로스핏 운동화 중에서는 아마 이쁜 걸로는 최고지 않을까 싶습니다. 물론 제 개인적 취향입니다. 음, 이지부스트의 그 느낌이랑 좀 많이 비슷한 느낌을 가져간 것 같고요. 어, 크로스핏 운동화가 그렇다고 해서 이 디자인만으로는 설명할 수가 없, 없는데, 자, 그런 기능적인 부분도 한번 살펴볼게요. 어, 접지력만큼은 진짜 최고예요. 여기 밑에 보면 이 패턴이 헤링본 패턴을 가지고 있거든요. 근데 이 Rad One 트레이너 같은 경우는 헤링본 패턴을 양각으로 가져가고 있어요. 그래서 좌우에 이 그 좌우로 움직이는 그 그립감도 굉장히 좋지만 앞뒤로 움직이는 그립감도 엄청 좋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걸 신고 초반에 역도할 때 그 풋워크를 할 때 좌우로 쓸리는 그 그립감이 너무 좋아서 풋워크가 안 됐던 적이 있을 정도로, 그 정도로 접지력이 굉장히 좋습니다. 특히나 이 신발 같은 경우는 오래 신고 다녀야 어느 정도 그립감이 죽어버려서 훨씬 더 부드럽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. 월 워크를 할 때 떨어질 때도 얘는 여기서 쓸려서 잘 떨어지지가 않을 정도로 그립감이 좋아요. 그래서 초반에 구매하시면 많이 신고 다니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어 여기 바닥 이 하얀색 부분 안쪽으로 그 스웰폼이라는 녀석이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이 그 이지부스트에서 들어가는 그 푹신푹신한 구름 같은 감각이 아니라 그 충격을 흡수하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그 스웰폼이라는 녀석이 조금씩 발 모양을 잡아줌으로써 그 충격을 흡수해서 착화감을 굉장히 높여줘요. 그리고 여기 앞쪽에 있는 이 그 니트 소재, 이 소재가 그 신발을 신으면 신을수록 발을 착 감싸주는 느낌 때문에 착화감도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이 녀석도 사이즈가 나쁘지는 않은데요. 어, 확실히 얘가 미국에서 만들어진 신발이라서 어, 미국 사람들, 그러니까 저쪽 서양 사람들의 발 모양이 많이 맞춰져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발볼이랑 발등이 그렇게까지 넉넉하진 않습니다. 그래서 저는 꼭 반업으로 신는데 어, 옛날 초반에 출시한 Rad 같은 경우는 반업을 하라는 이야기를 했었고요. 지금은 true to size거든요. 그냥 발 사이즈에 맞게 사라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발볼과 발등이 굉장히 높거든요. 그래서 저는 꼭 반업으로 신습니다. 어, 근데 이거를 신고 저는 오래 뛰거나 고반복으로 리프팅을 하는 디티 같은 WOD를 할 때 얘를 신으면요, 발바닥이 조금 아파요. 어, 그래서 얘는 반업을 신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어, 저처럼 발볼이 넓거나 발등이 넓지 않은 일반적인 발을 가지신 분들은 그냥 true to size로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내구성도 굉장히 좋은 편인데요. 특히나 가죽 소재의 외피랑 이 바닥 소재가 잘 닳지를 않더라고요. 어, 제가 신고 있는 신발들 중에서 내구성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첫 번째 Rad를 바, 발리에 놔두고 왔는데, 그 발리에 제가 대회를 갔었단 말이에요. 어, 바론 게임스라고 하는 대회를 갔었을 때 마지막으로 제가 첫 번째 Rad를 신고 제가 발리에 고이 놔두고 왔습니다. 어, 사실 두고 올 때 조금 아쉬웠어요. 왜냐면 뭐 바깥이 떨어지거나 바닥에 닳거나 한 건 아니었거든요. 근데 제가 왜, 왜 놔두고 왔냐면, 어, 그 신발을 타, 쓰고 제가 로프를 굉장히 많이 탔었는데, 로프를 타면 이 옆쪽을 많이 쓰, 쓰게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여기 안쪽이랑 바깥쪽에 그 로프 타고 스르륵 하고 이렇게 내려오는 스킬을 사용하면 여기가 다 떨어져요. 그래서 제가 여기가 너무 떨어져서 그걸 버리고 왔어요. 어, 그리고 아까 제가 이 안쪽에 있는 스웰폼 말씀드렸잖아요. 여기 구멍이 나더라고요. 안에 보니까 진짜 그 이지부스트랑 비슷한 느낌의 소재가 들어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아까 그 스웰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, 요, 요 Rad One 트레이너를 신을 때는 그 부분은 꼭 주의를 하시고 신으시기를 바랍니다. 그래야지 좀 더 많이 오래 신고 더 이 신발과 함께 크로스핏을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Rad는 처음에는 오픈런으로도 구매를 하기 힘들었어요. 진짜 무슨 한정판 찍듯이 찍어내서 어, 구매하기가 굉장히 어려웠는데 지금은 좀 구하기 쉬워요. 어, 뭐 대량으로 이제 구매를 하나 봐요. 인기가 좀 많아졌다 이거겠죠. 어, 그래서 얘는 요즘은 좀 구하기 쉽습니다. 뭐 국내로 보-, 배송은 되지 않지만은 우리한테는 피터스 월드가 있습니다. 뭐 제가 이거 뒷광고 앞광고 아니고요. 어, 후원 받고 싶어서 한번 찔러 봅니다. 피터스 월드. <laughs> 네. 그리고 이거 한번 가면 구할 수 있는데, 어, 가격대는 보니까 한 이십사만 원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고요. 가격이 조금 비싸기는 하지만 그래도 좀 특이한 게 좋으시거나 남들 신는 운동화를 신고 운동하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어, 얘 구매해서 신으시면 만족감이 굉장히 높으실 겁니다. 요즘에 우리나라 선수분들도 굉장히 많이 신거든요. 어, 저는 추천합니다. 이쁜 운동을 원하신다면 얘는 최고입니다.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영 점 오 점은 아까 말씀드렸던 요 실험도 해보지 않았다고 하는 이 로프 부분, 이것 때문에 영 점 오 점 깔게요. 자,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쓰리, 투, 원, 고!